김장로님에 대한 불안감이 가시지 않아 미정이와 함께 실버센터에 가보기로 했다. 엄마가 나가신 후 한 시간 뒤에 몰래 따라갔다. 삼 층 복지관에 도착해서 직원에게 자연스럽게 물어봤다. 저희 어머니가 김동훈이라는 분과 친하게 지내신다고 하는데 그분은 어떤 분인가요? 직원의 표정이 이상하게 변했다.
그분도 여기 이 년 정도 되셨는데 처음에는 정말 모범적이셨어요. 그런데 여러 어머님들과 친하게 지내시다가 갑자기 연락이 안 되거나 하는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 혼자 사시는 분들이요. 몇 분은 갑자기 센터에 안 나오시게 되었고 또 몇 분은 이사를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뭔가 있었다. 우리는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했다. 엄마 휴대폰에서 김동훈 사진을 구해 여러 곳에 제보를 요청했다. 며칠 후부터 제보가 쏟아졌다. 미용실 원장님, 은행 직원, 다른 어르신의 딸까지. 모든 증언이 똑같았다.
주택담보대출 상담을 받았어요. 할머니 명의 집으로 담보 잡고요.
돈을 빌려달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집 명의를 빌려달라고까지 하셨다고요.
마지막으로 결정적인 증언이 왔다. 김동훈의 실제 피해자였다.
여보세요? 그 사람 아직도 여자를 만나고 다녀요? 어서 말리세요. 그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전화기 너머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우리는 확신했다. 엄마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